묵상기도 드림으로 특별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비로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찬송입니다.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쓸 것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모조의 품에 거하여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이 시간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지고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담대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우리가 어떤 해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달라고, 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만을 전심으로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 힘있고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역사해 달라고, 또 우리, 어, 영, 어, 하나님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힘입어 달라고, 또 우리 원자치 모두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어, 우리 함께 신앙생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한 믿음, 살된 믿음, 신실한 믿음 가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믿음이 나약하고 믿음이 부족하고 믿음이 없는 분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하나님께서 치유해달라고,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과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이 코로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이 가운데 하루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안전하게 믿음 생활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그 밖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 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하나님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오늘도 귀한 아버지 하나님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이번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을 수 있는 저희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힘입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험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저희들에게 굳건한 믿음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진실한 믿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길로 하나님 저들이 힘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맡김과 직분과 사명을 아버지 감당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아버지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하나님 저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아버지 나약하고 온전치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바로 서지 못하고 말할 수 없는 아버지 혼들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바로 쓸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물가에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능력으로 저들의 약한 부분이 강해질 수 있도록 하시고 온전치 못한 부분이 온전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신앙생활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한 믿음 살려드리며 진실 놀라운 땅이며 진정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나약하고 믿음이 부족하고 믿음이 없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분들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더욱더 굳건한 믿음을 살리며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치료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도와 성령의 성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몸된 교회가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아버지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일을 이끌어 주시어서 아버지 교회 사명을 아버지 하나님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가 더욱더 하나님 기뻐 하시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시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어려운 부분들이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세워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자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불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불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성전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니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아멘. 아, 지금, 어, 바울 사도께서는, 어, 이제 총독에게, 어, 총독, 총독에게 가게 되어지고 이제 총독 앞에서, 어, 이제 재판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어, 지금 있게 되고요. 이제, 어, 그 청, 어, 이제, 어, 어, 청, 어, 총독 앞에, 앞에서 이제, 어, 이제 바울사, 바울 사도를 이제 고발한 그러한, 어, 유대인들, 어, 대제사장과 또 여러 장로들을, 어, 야, 여러 장로들이 총독 앞에 나와서 이제 바울 사도가, 아, 바울 사도가 어떠한 그러한 잘못과 죄악을 범했는가, 이제, 아, 이렇게 고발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 이 말 속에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여기, 어, 보게 되면 지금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아, 이제, 어, 변호사 더불로라고 하는 그런 변호사를, 어, 데리고 와가지고 총독 앞에서 이제 바울을 고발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게 되고, 이제 아, 이 더블로라고 하는 아, 이 아, 사람이 총독 앞에 바울 사도를 고발하게 될 때 삼 절에 보게 되면 이제 그 당시 총독이었던 벨릭스를 향해 가지고 굉장히 어, 벨, 어, 아주 굉장히 아첨하게 되는 그러한 장면이 어, 지금 여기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성령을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은 진실로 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그 당시 어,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총독의 마음을, 마음에 한심을 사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그렇지 않는 부분을 지금 그런 것처럼 어, 그렇게 거짓되게 지금 어, 총독을 높이 띄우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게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지금 하는 것은 어떻게든 간에 총독으로 하여금 바울 사도를, 바울 사도를 무섭게 이제 재판하도록, 무서운 그런 벌을 내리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그러한, 그러한 아첨을 총독 앞에 하게 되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어, 이, 어, 더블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지금 바울 사도를 어떻게 지금 고발을 하고 있는가 하면 오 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전염병 같은 자라고 어, 그렇게 어, 지금 바울 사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염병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굉장히 빨리 전염이, 어, 어, 다른 사람을 전염시켜 가지고 그래서 병이 들게끔 만드는 그러한 부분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지금 바울 사도를 전염병 같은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바울 사도가 전한 그 주님의 복음이 그만큼 빨리 전파돼 가지고 그만큼 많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어, 복음을, 어, 복음을, 어, 듣도록 만들게 되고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만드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 더블로라고 하는 사람은 그런 것을 굉장히 지금 초-, 어, 아주 나쁘게 표현하는 거죠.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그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케 하는 자요. 그러니까 천하에, 그러니까 많은 그 여러 곳에 지금 흩어져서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데, 그 유대인들로 하여금 주님의 복음을, 어, 전해가지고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어, 예수님을 믿도록, 어, 만, 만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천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케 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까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사렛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나사렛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나사렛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추종하는 그러한, 아, 그러한, 아, 그러한 부분을 지금 나사렛 이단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거기에 지금 우두머리라고, 그러니까 지금 바울사도가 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 어, 믿, 어, 저기 추종하고 믿는 그러한 모임의 우두머리로서 이제 그 모임을 지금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 육 절에 보게 되면 그가 또 성전을 더럽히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지금 우리가 어, 저 앞부분에서 보게 되면 바울사도가 성전을 더럽히지 않았죠. 더럽히지 않았는데도 이, 이, 나, 이 대제사장과 그 당시 그 유대인들 가운데 나쁜 사람들은 바울사도에게 성전을 더럽혔더라고 지금 이렇게 올무를 뒤집어 씌우는 그런 부분이 지금 되어지는 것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과 또 지금 이 변호사인 더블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지금 바울 사도에 대해서 지금 아주 온갖 지금 나쁜 제약을 지금 다 붙여가지고, 그래서 바울 사도를 지금 총독에게 고발하게 돼서 이제 그 총독으로부터 바울 사도를 아주 나쁜 사람으로 여기어서 이제 아주 큰 그런 벌을 받도록 만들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이제 이러한 이 부분들은 이제 사탄이, 어, 사탄이, 사, 어, 이 사람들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는 거죠. 사탄이, 사탄이라고 하는 것이 바울 사도로 하여금 예수를 믿지 못하도록 하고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도록 지금 막기 위해서 이러한, 이러한 아주, 어, 아주, 아주, 어, 아주, 어, 무서운 그러한 어, 음모를 지금 꾸며가지고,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바울 사도로 하여금 아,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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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고요. 지금 어, 어, 우리가 어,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봤지만 이 사탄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자신의 추종 세력을 어, 사용해, 이용해가지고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정말 온갖 그런 제약된 것들을 다 뒤집어 써가지고 그래서 어, 큰 그런 해를 당하도록 만들려고 지금 어, 그런, 그런 모든 수단과 방법을 지금 다 동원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어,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 사탄의 그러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부분이 바울사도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나타나게 돼서 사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지 않았던 그러한 잘못된 것과 죄악된 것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큰 그런, 아, 그런 곤욕을 치르도록 해서 예수를 믿지 못하도록 하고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도록 만들려고 온갖 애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밝히 깨달아 알아야 되겠고요. 이 사탄이 아무리 우리들에게 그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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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핍박을 하고 박해를 해서 예수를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도록 할지라도 이제 우리들은 그러한 사탄의 그러한 것들에 우리가 결코 우리가 굴하지 말아야 되겠고, 우리는, 어, 그 사탄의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담대하게 맞서서 그 사탄과 우리가, 어, 어, 우리가 영적인 그런 싸움을 우리가 담대하게 해나갈 수 있어야 되겠고, 사탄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치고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아, 지난 우리, 어, 금요 새벽 기도회 때도, 아, 지난 우리 주일 새벽 기도회 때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 우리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성도들에 대해서 가만히, 어, 사탄들의, 사탄과 사탄의 추종 세력에서, 어, 해를 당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바울 사도로 하여금 바울 사도를 죽이려고 맹세한 그 사십 명의 그 사람들의 그 손에서, 어, 건져, 건져 주셔가지고 바울 사도로 하여금 해를 당하지 않도록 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기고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단-, 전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을 역사해 주셔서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해를 끼치려고 우리의 엄-, 우리가 하지 않았던 그런 온갖 죄악된 것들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 우리로 하여금 큰 고통과 큰 그런 괴로움을 겪도록 만들려고 할지라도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그 어떤 해도 당하지 않도록 만들어주시고 사탄을 담대하게 물리쳐 주시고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게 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충, 우리가 굳건하게 쓸 수 있도록 해주시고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굳건하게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고 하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손길을 우리가, 우리가 바라보고 또 붙잡고 힘입어서 우리는 사탄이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그런 핍박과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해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꼼짝하지 못하도록 만들려고 할지라도 결코 그러한 사탄에 우리가 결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결코 그러한 사탄에 우리가, 아, 우리가 아, 항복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그러한 강하신 권능의 그 손을 우리가 더욱더 힘입어서 그러한 사탄과 담대하게 영적인 싸움을 싸워서 사탄을 물리치고 우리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굳건하게 끝까지 잘 지켜나가고 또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해서 많은 그런 사람들을 구원함을 받도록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사탄의, 사탄과 사탄의 추종 세력들이 바울 사도로 하여금 바울 사도가 아버지 하나님 범하지 않았던 온갖 죄악된 것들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바울 사도로 하여금 어떻게든 간에 해를 끼쳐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믿지 못하도록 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만들려고 아버지 하나님 발버둥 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럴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아버지 그 사탄을 물리쳐 주시게 되고 사탄으로부터 어떤 해도 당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살아계심을 아버지 하나님 힘입도록 해주신다고 하는 그런 굳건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담대하게 사탄과 영적인 싸움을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잘 지켜나가며 예수님의 복음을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보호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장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